자, 54번. 다음 2차 방정식의 근을 판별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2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라는 건데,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를 해주면 좋고, 이 문제들을 보니까 인수분해하기는 좀 까다로워. 그러면 2차 방정식 근을 판별하라고 되어 있는데, 어쨌든 2차 방정식의 근 있잖아. 얘를 구하는 100% 방법이 있지. 그게 뭐였더라? 아, 그렇지. 근의 공식이지. 근의 공식. 이걸 이용해서 구하면 되겠네. 따라서 근의 공식을 한번 기억을 해보면 2차 방정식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는 0, 이 형태의 꼴일 때 요거의 근은, 근 x는 여기가 2a분의 마이너스 b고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해서 근을 구한다. 이렇게 하면 근을 100% 구할 수 있다. 근데 문제에서 물어보고 있는 게 근을 판별하래. 근을 판별하라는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냐면 근이 실근이 나오는지 또는 완전 제곱식이 돼서 중근이 나오는지 또는 루트 안에가 음수가 나와서 왜 허근, 허수라고 하는 거 있지? I, 얘를 끼고 나오는지 요거를 판별하라는 이야기다. 그러면 이게 실근이 나오고 중근이 나오고 허근이 나오는 걸 판별하는 데 있어서 특히 허근 쪽을 봐봐. 이 허근은 루트 안에, 이 루트 안에 여기가 음수가 될 때 이게 허근이야. 즉, 이 허근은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것이 0보다 작을 때 나타나는 거다. 그럼 중근은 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 되면, 자, 2a분의 마이너스 b에다가 더하기 0이나 빼기 0이나 똑같은 근이지. 그래서 중복되는 근이 나오는 거거든. 그래서 이거를 중근 또는 서로 같은 두 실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실근이라고 하는 요거는 엄밀하게는 서로 다른 두 실근입니다. 서로 다른 두 실근, 그냥 일단 실근이라고 적었는데 요거는 엄밀하게 따지면 서로 다른 두 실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럼 이거는 이 루트 안에 b제곱 마이너스 4ac 있잖아. 이 부분이 양수로 나올 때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얼마 하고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나오게 된다는 거거든. 그래서 이 근의 공식에서 이 루트 안에 쪽 있지. 요것만 가지고 따지면 이 근을 판별할 수가 있어.
그래서 상당히 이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걸 나중에 그 2학기 때 배우는 거나 또는 저 미적분을 배울 때에도 많이 써먹거든. 그래서 아, 어떤 근을 판별한다라고 하는 거, 근을 구하는 게 아니라 근을 판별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그치? 판별한다고 했을 때, 근이 몇 개인가 구하려고 할 때, 이때에는 이 근의 공식 전체를 써서 구하는 것보다 b제곱 마이너스 4ac를 쓰면은 좀 더 빠르고 편하겠지. 그리고 사용 빈도가 굉장히 많아. 그래서 이거는 꼭 기억을 해주는 게 좋아. 기억을 꼭 해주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근의 공식이 b제곱 마이너스 4ac를 이용해서 구한다 라고 하는 거. 그리고 요게 음수면 근의 공식에서 나온 건데 이 루트 안에가 음수가 되는 거야. 그럼 허근이 나오겠지. 허수 i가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음수면 허근이 되고, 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으로 나왔다 하면 더하기 0 빼기 0이니까 중근이 될 거야. 그치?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일 때 그 중근이 된다 라고 하는 거. 그 다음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된다. 왜? 더하기 빼기 루트 얼마에서 다른 숫자 두 개가 나올 거 아니야. 여기다가 더한 거 뺀 거 해가지고. 그래서 아, 서로 다른 두 실근은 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다라는 이야기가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줘야 됩니다. 여러 가지에서 많이 써먹게 되어 있습니다. 꼭 기억을 해주십시오. 이 공식은. 자, 그럼 이제 이걸 이용해서 1번 문제부터 천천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까지 이 개념을 철저하게 공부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다음을 봐야 돼. 공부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1번을 풀어봅시다. 요게 A에 해당이 되고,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8이 B에 해당이 되고, 요게 C에 해당이 되네. 그치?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는 0이라고 봤을 때. 그치? 그럼 여기에선 지금 문제를 푸는 게 근의 그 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근을 판별하는 거야. 판별. 그래서 판별하는데 판별식을 D라고 표현을 해. 왜? 얘가 결정을 하기 때문에 determination, 그거의 약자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D라고 하고 이 D를 아까 이야기했던 대로 b제곱 마이너스 4ac 얘를 이용해서 구하는 겁니다. 그 근의 공식의 루트 안에 들어있던 그 식이죠. 자, 그럼 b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8의 제곱은 64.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곱하기 15 곱하기 2니까 부호는 마이너스고 4 곱하기 15는 60이죠. 60 곱하기 2니까 120이 되겠네. 120 이렇게 되네.
그래서 요것이 숫자 계산을 할 필요가 없고 양수야 음수야? 음수지, 계산을 하면. 즉 판별식이 음수라는 건 이게 0보다 작다라는 이야기가 되지. 그럼 이게 0보다 작으면 이 루트 안에 이 부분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음수가 나온다는 거야. 이 안에가 음수가 나오면 루트 안에가 음수면 이건 허수가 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아, 근을 판별해 보니까 이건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이 나오겠구나 해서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되지요? 그래서 이렇게 1번을 풀면 되네. 자, 그럼 이제 2번을 볼게요. 자, 이제 2번을 볼까? 2번을 보니까 A가 1이네. 아이고, B가 좀 복잡해 보인다. B는 2 하고 2 더하기 루트 2 이게 B가 되겠지. 그리고 C는 어휴, 4 루트 2 플러스 1이네. 그래서 B하고 C가 조금은 복잡해 보이지만 차근차근히 하면 해결이 되니까 느긋하게 풀어보면 됩니다. 자, 그럼 판별식 D, determination, 결정. 이게 바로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b를 제곱해 보니까 2는 제곱하면 4가 되고 2 더하기 루트 2도 제곱하면 4 플러스 4 루트 2 플러스 루트 2의 제곱은 2지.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곱하기 a가 1이니까 1이고 c가 4 루트 2 더하기 1. 근데 괄호가 필요하지. 그래야 이 전체를 곱해주는 거니까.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4, 4, 16 더하기 16 루트 2 플러스 8, 그 다음에 마이너스 16 루트 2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네. 16 루트 2, 16 루트 2 없어지고 이건 뭐 숫자가 뭐 계산 안 해도 되는데 20 해서 양수가 나와. 양수. 즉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양수가 나왔다는 거거든. 근의 공식에서 2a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이쪽 부분에서 이게 양수가 나왔으니까 이걸 더하고 빼고 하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나오겠지. 그래서 근을 판별해 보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겠네. 루트 끼고 있으니까 좀 어려워하는 학생이 있을 수 있거든요. 충분히 연습해서 2 더하기 3처럼 편하게 느껴질 때까지 3번이고 5번이고 반복을 해서 풀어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자신이 있으면 다음 문제로 넘어옵니다. 자, 공부하세요. 자신이 있으면 이제 다음 문제로.
자, 이제 3번을 봅시다. A는 1이고, B는 B다. 그 다음에 C는 C네. 그럼 이제 판별식 이용해서 구하면 되거든. 그래서 B는 B제곱 마이너스 4AC 루트 안에 있는 근의 공식에서 그걸 이용하는 거니까 B를 보니까 B의 제곱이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곱하기 A가 1이고 C가 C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4C 이렇게 나와. 그럼 이게 양수냐 0이냐 음수냐 이걸 따져야 되는 거거든. 근데 여기서 보니까 BC가 실수래. B가 실수래. 실수를 제곱하면 이 값은 제일 작은 값이 0이 나와. 언제? 이 실수가 0일 때. 그 외에 플러스 1일 때, 플러스 2일 때, 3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3일 때 막 제곱을 해보면 전부 양수가 나와. 그래서 실수의 제곱은 결론적으로 우리가 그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치? 참고로 허수의 제곱 있지? 허수의 제곱. 얘는 전부 음수가 나온다. 예를 들어서 뭐 2i 이걸 제곱해 본다고 해보자. 그럼 얘는 4i의 제곱이 되지. 근데 i 제곱은 마이너스 1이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4가 되지. 그래서 음수가 나오네. 그치? 뭐 5i의 제곱도 마찬가지겠지. I 제곱 때문에 그러는 거야. 25i 제곱, i 제곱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5 이런 식으로. 그 여기에서 BC가 실수라고 하는 게 좀 작용을 하고 있네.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 C가 음수래. 그럼 요놈이 음수래. 음수에다 음수 4를 곱한 거니까 이 자체는 양수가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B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은데 요 마이너스 4C는 양수야. 그럼 요 전체적인 결과는 반드시 양수가 되겠지. 0보다 큰. 그치? 양수가 되네. 아, 따라서 결론적으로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 이게 나오겠네. 판별식을 써보니까. 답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된다라는 이야기네. 좀 많이 어려웠죠? 일단은 이게 문자들이 등장을 해가지고 그 문자 자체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좀 당황스럽기도 했을 거야. 개념을 하나하나 이해해주고 복습 충분히 하세요. 이 정도 연습 잘 해주면 좋습니다. 힘들어도 꼭 하고 이제 이게 자신이 있으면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합니다. 복습하세요. 자, 이제 다음 4번 문제를 한번 봅시다. 4번은 x제곱 앞에 계수가 1이니까 a가 1이고, 그 다음에 b는 x 앞에 계수인데 어휴, 그냥 그대로 문자 b네. 그 다음에 c 상수항인데 이 상수항이 아니고 상수항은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bc가 되네.
그럼 판별식 D, 이거는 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지. 이때 b는 요거 말하는 거고, 이 a는 요거, c는 요거 말하는 거야. 그래서 b의 제곱은 이제 이거를 넣어주면 되지. b에 해당하는 게 요거니까. 그래서 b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숫자 4 써주고 a에 해당하는 게 1이니까 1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 c에 해당하는 거 있지? 이 c가 요거잖아. 그래서 요걸 넣어주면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c의 제곱 더하기 bc. 괄호가 꼭 필요하죠. 자, 천천히 계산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계산을 해보니까 b제곱 요거 요거 곱해서 플러스 4c의 제곱, 그 다음 요거 요거 곱해서 마이너스 4bc. 그래서 기왕이면 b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보면 b의 제곱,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4bc, 그 다음에 플러스 4c의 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고, 요걸 보니까 맨 앞에가 b의 제곱, 요게 2c, 그거의 제곱을 한 거거든. 2c 제곱하면 4c 제곱이잖아. 그래서 이 두 개 곱한 거의 두 배야. 부호가 반대로. 완전 제곱식으로 b-2c 요거의 제곱으로 인수분해할 수가 있네. 자, 그럼 이제 판별식을 구해서 그럼 요게 양이냐 0이냐 음수이냐 하고 구해야 되는데, 이 b-2c인데 bc가 실수잖아. 그럼 b-2c 자체도 실수가 되거든. 그럼 실수의 제곱은 양이거나 아니면 0, 둘 중에 하나야. 그럼 양일 때는 언제가 양이냐? B하고 2c하고 안 같으면 항상 양수가 나와. 그치? B하고 2c가 안 같으면 숫자 1이 나오거나 마이너스 2가 나오거나 하는데, 이런 건 전부 제곱을 하면 양수가 되거든. 그래서 B가 2c하고 안 같으면 아, 양수가 나와. 즉 B가 2c하고 안 같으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나온다. 이걸 알 수가 있고, 다음 B가 2c하고 같으면 0이 돼버리잖아. 0의 제곱은 0이 나와버려. 그래서 이 경우 B가 2c하고 같은 경우 이때는 그 중근, 중복되는 근이 나온다는 거지. 중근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네. 그래서 이건 답이 1번 B가 2c하고 같지 않을 때 서로 다른 두 실근, 2번 B가 2c일 때 중근 해서 이렇게 나누어서 답을 써야 돼. 아주 독특한 경우지. 상당히 어려워하는 경우이기도 하고. 그러나 이 문제, 이 보기 문제를 통해서 아주 중요한 이 기본적인 문제를 통해서 때에 따라서 답이 이렇게 1, 2번으로 나눠서 쓰이기도 한다라는 걸 기억해주면 좀 어려운 문제를 다룰 때 도움이 많이 되니까 이것도 좀 어렵더라도 신경을 써서 많이 복습을 해주십시오. 알았죠? 자, 복습하세요.
빨리 해야지. 자, 이것도 판별식 이용하는 거지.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거 이용하면 되네. 그럼 요게 마이너스 루트 3이 b고, 마이너스 루트 3m 이게 b고, m제곱 요게 c야. 그리고 a가 1이 되겠지. B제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3m을 제곱하면 3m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4 곱하기 1 곱하기 c m제곱이 되네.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마이너스 m의 제곱이 나와. 근데 m이 실수래. 그럼 요거에 양수냐 0이냐 음수이냐 하고 봤을 때 m이 0일 때 0이 나와. 그래서 1번 이 경우가 가능하고, m이 0이 아닌 다른 수라고 한다면 m제곱은 양수, 그럼 마이너스 m제곱은 음수, 요게 나오네. 그래서 1번 경우 이 경우에 중근이 나오고, 2번 경우 이 경우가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나오겠죠. 이렇게 답이 특별하게 두 개씩 나오는 경우가 연거푸 나왔는데 좀 복잡해도 잘 이해해 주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